얼굴 끝까지 봐.
계속 가. 계속 가.
얼굴 계속해, 계속, 계속. 그치.
나가, 나가.
다리 딱 딛고.
원투, 원투.
원투, 그래.
그렇지.
얼굴 보인다. 그치. 계속, 계속, 계속.
나가, 더 나가. 잽으로 더.
태연아, 끝까지, 끝까지.
그렇지.
그치, 앞으로.
더 들어가.
야, 밀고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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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계속.
뻗어. 주먹 뻗어.
잽, 잽.
뻗으라고.
잽으로, 잽, 잽.
원투 뻗어.
하나 때려.
얼굴 뻗어, 뻗어, 뻗어.
들어가, 들어가.
야, 입 꽉 깨물어.
더 잽으로 가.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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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올라.
얼굴, 얼굴.
원투로. 태연아, 원투. 좀만 더 해봐.
그치, 그치.
좀만 더 해봐. 뻗어, 뻗어.
낮게 들어, 낮게 해서.
태연아, 뻗으라.
디딤발 딛고 앞발 디뎌.
태연아, 너가 먼저 들어가야 돼.
디뎌, 디뎌.
우태열, 네가 먼저 들어가.
원투 끝까지, 그치.
먼저 들어가래. 태연아, 먼저 해.
태연아, 먼저 들어가.
계속.
안으로 들어가, 들어가. 그치. 들어가, 들어가.
나가.
앞으로 들어가, 들어가. 그치.
더 들어가.
태연아, 들어갈 수 있어. 어차피 힘들어. 그치. 들어가, 끝까지 가.
태연아, 주먹.
끝까지, 그치. 끝까지 밀어붙여.
가.
태연아, 가.
그렇지.
발에 힘줘.
주먹.
힘줘. 발 들어.
태연아, 앞으로.
그치. 발 들어. 들어. 그치. 그치.
걸어가.
앞으로, 앞으로.
잽.
더 들어. 그치. 그치.
이기자.
이겨. 이기자. 태연아.
주먹. 그렇지.
그치.
더 나가. 더 나가야 돼.